할렐루야. 행복한 정시기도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팬데믹 때문에 갇혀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는다고 바울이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생각과 내 삶이, 내 의식이 세계화될 때 하나님은요 그만큼 쓰시는 거예요. 지금 갇혀 있을 때 우리는 세계 지도를 펼쳐놓고 이 끝나는 날에 우리가 어디 가서 내가 복음을 전하고 어디에 서 있는 나를 발견할 것인가. 내가 못 가면 혹시 내 자녀라도 내 제자라도 보낼 수 있는 그런 꿈이 있는 우리 정시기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에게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제일 흔한 말인데 제일 이해 못하고 제일 깨닫지 못하는 말이 이 말일 것 같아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예수 믿는 사람이잖아요. 당신 예수 믿고 구원받았잖아요. 그러면 당장 이거 잡아야 돼요. 하나님이 나의 인생, 내 인생 스토리가 그렇게 되겠다는 거예요. 증인돼 땅끝까지. 얼마나 가슴 떨립니까? 얼마나 흥분됩니까? 얼마나 참 기대가 됩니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짐이라고 생각하고 귀찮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마귀에게 속아서 그래요. 자, 산업성장의 3단계. 돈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돈 좋아하잖아요. 돈 없이 어떻게 살겠어요? 그런데 이게 그 속에 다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경제 축복을 받고 세계 살릴 만큼, 세계 선교사를 보낼 만큼, 왜 우리 후대를 전 세계에 보내서 그렇게 전문화시킬 만큼 경제가 필요한데 그게 어떻게 할 거냐. 복음화, 제자화, 세계화 속에 같이 있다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 속에 있죠. 그러면 첫 번째 복음화 아닙니까? 복음화 중에 천명, 소명, 사명. 하나님의 세계복음화의 계획을 가지고 있는 천명, 세계복음화. 곧 죽어도 세계복음화 해야 된다니까. 아직 어려도 저 때면서 세계복음화 그래도 해야 된다니까요. 그런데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지명하여 불만은 아니요. 너 있는 모든 현장에서 내가 너를 생명이 되고 빛이 되고 너로 하여금 진리가 되고 길이 되게 만들겠다. 사명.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유 있는 인생, 가치 있는 인생. 시작이 멋있잖아요. 누가 다 많은 사람이 방황합니다. 어떻게 돈 몇 푼 벌어서 하루 밥 먹을까? 그런 거지 같은 인생 살지 말고 하나님이 축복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쓸 수밖에 없는 천명, 소명, 사명 속에 있는 나. 어떻게 나를 불렀습니까? 그리고 오늘 이 현실에서 답을 가진 사람은 나밖에 없던데. 그렇죠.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건 나밖에 없는데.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제자를 찾아야 돼요. 홀로는 못하는 거예요. 반드시 제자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12제자를 찾았어요. 교역자요. 70인을 보냈어요. 누가복음 10장에 보니까 중직자들이 120명을 모았어요. 평신도로.
계획이 있어요. 쓸데없는 사람을 보게 아주 엘리트로 가장 엑기스의 사람으로 이 사람들을 가지고 전 세계를 살리겠다는 거예요. 만민에게 가라. 모든 족속에 가라. 땅끝까지 가라. 얼마나 위대한 얘기입니까? 다 합쳐봐야 200명밖에 안 되는데 이들이 지금까지 2000년은 주님이 왔다 가서 2000년이 넘도록 이들의 걸음은, 이들의 행보는, 이들의 언약 전달은요 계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사도행전은 28장에서 끝난 게 아니에요. 29장이 계속 세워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세계화되었죠. 이미 세상은 글로벌화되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일어나면요, 세계 3차 전쟁이 일어나 거기서 면할 수 있는 나라가 없어요. 우리가요, 코로나 팬데믹 걸렸는데요, 여기서 자유한 나라가 없어요. 이미 세계화되어 있어요. 이미 세계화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세계화 안 되고 자꾸 민족화되고 우리끼리 이런 어리석은 인간들이 어디 있어요. 와 있는 응답을 얻어라. 사도행전 2장 9절로 11절 15나라가 미리 와 있네. 세상에 와 있는 응답, 이미 다민족 300만이 넘는 다민족이 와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는 뭡니까? 환란으로 흩어진 자들까지도 안디옥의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했더라. 흩어져도 어디가 있냐 관계, 내 상황이 어떠냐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계획이요. 흩어진 것까지 환란도. 그래서 안디옥에서 첫 번째 팀을 조직해가지고 계획적으로 조직적으로 그래서 캠프팀을 만들고 현장에 나가서 마게도니아 첫성 빌립보에서 루디아를 만나고 거기서 점점 나가서 에베소에서 정말 두란노에서 하나님의 생명 문제 일꾼을 만나고 로마까지 가는 일이 있었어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우리의 일이 되고요, 그 꿈이 된다면 우리 후대들은요 얼마나 행복한 시작을 되는지. 사랑하는 여러분, 세계를 정복할 수 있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작은 나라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복음. 대한민국은 복음의 나라요. 복음 하나 가지고 모든 걸 행하는 세계. 복음 속에 모든 게 다 있는 것을 믿는 유일한 나라. 이를 위하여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가 머물지 말게 하고 더 이상 우리가 방황하지도 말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정말 우리의 세계복음화 하나님의 뜻을 외쳐나갈 수 있도록, 지금은 비록 갇혀 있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날 불가항력적인 능력으로 우리를 붙들고 전 세계로 달려가서 내가 만난 그리스도 당신도 만나봐라는 외칠 수 있는 이 시대의 증인으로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